I should know who I am by now. I walk the record stands somehow, thinking of winter.
사는 게 사는 거 같지 않지 뭐 한마디로.
보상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골프장이 들어설 적지가 아니라고 반대하는 거죠. 뭐. 예.
공무집행방해, 업무방해, 뭐 폭행해가지고 주민이 한 40여 명이 이제 전관일 만들어놨다고. 그런 사람들이 무슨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고 골프장을 한다고 그래요.
농민이 꼭 필요한 물을 자기네들이 상류에서 싹 잡아 몽땅 쓰면 하류는 식수난이나 뭐 농업용수 고갈은 뭐 불을 보듯 뻔한 거고.
이 안쪽으로는 그 멸종위기종인 그 산작약을 비롯해서 촛대승마, 하늘다람쥐, 삭, 단비, 골프장 예정 부지로 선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고의적으로 누락시키지 않았나.
내 몸으로라도 좀 도움이 될까 하고 이렇게 여기 와서 있는 거고 분수 차 앞에 가서 들어놓기를 안 했나 늙은이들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
죽을 힘을 해서 막아야죠, 우리는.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, 내가 살기 위해서는. 지옥 속에서 사느니 지금 막는 게 좋죠.